전 한낱 서기일 뿐이지만 당신이 도와주신 것들에 어떻게 감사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아버지의 영혼은 온전해졌어요. 빛의 가문과 구원의 가문도 안전하고요. 모두 당신 덕분이에요. 학살자 남장님께 걸맞은 감사를 드리는 게 맞겠지만 저희가 진정한 친구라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. 에라미스켈도 친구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많은 빚을 졌어요. 메아리를 얻고 바로 떠나버릴 수도 있었지만 우릴 도와줬죠. 지난 몇 주 동안 우리 대화가 잘 통했다고 생각하세요? 전 그렇게 믿고 싶어요. 에라미스켈에게 세상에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우리 둘을 믿어줘서 고마워요. 사실 미래에 대해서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어요. 바릭스가 정말 심판의 가문을 재건할지도 모르고 또다시 수많은 가문으로 나뉠지도 모르죠. 엘릭스니가 태양계를 떠나 새로운 세계로 향할지도 모르고요. 우선 지금은 우리를 통합할 켈 중에 켈이 있죠. 우리의 켈은 옛 켈들이 구상했던 길과는 전혀 다른 길로 이끄실 거예요. 어떤 미래가 기다리든 거긴 항상 당신 자리가 있을 테고요. 빛의 가문에도 그렇고요.